국힘은 도대체 법도 상식도 없는 마구잡이 공산당입니까? 이럴 거면 번거롭게 경선은 왜 했습니까? 일 등이 아웃되면 이 등이 이어받아야지 왜 장외 선수가 가로챕니까? 이게 당입니까? 그러고도 해체 안 될 자신이 있습니까? 국힘이 무슨 보수입니까? 온 국민이 잠든 새벽에 후보 공고하고 단독 접수해서 한 시간 만에 끝내는 건 날치기도 아닌 밤치기 도둑수법 아닙니까? 국힘은 이제 보수정당이 아닌 사기폭력 정치 쓰레기 집단입니다. 양식이 있는 국회의원이라면 창피해서 무슨 수로 남아있겠습니까? 이 정도도 생각 못하는 국힘은 완전히 미친 광신도 집단이 되었습니다. 국힘은 오늘 후보 등록이 아니라 정당 해산 자진 신청을 해야 합니다. 권성동, 권영세, 쌍권은 당권을 먹으려다 당 자체를 폭파시킨 보수정당사 최대의 바보들로 기록될 것입니다. 국힘당을 멸망케 한 최대 공신이 윤석열과 배후조정 김건희임은 희대의 역사적 아이러니가 될 것입니다.